기각!
사기 탄핵.
사기 탄핵!
사기 탄핵.
사기 탄핵! 전면 무효!
전면무효. <laughs> 아니, 내 지금까지 했는데 전면무효는 처음 들어. <laughs>
다 말이 안 됩니다.
다 말이 안 돼. 우리 크게 한번 외치자. 전면무효. 해봐, 해봐, 해봐. 전면무효.
사기 탄핵!
사기.
전면 무효!
너무 잘한다.
감사합니다.
자기 이름이 뭐야? 자기 이름 뭐야?
아, 대전이 청년 이민섭입니다.
이민섭 청년 화이팅! 전면무효!
전면 무효!
사기 탄핵!
사기 탄핵!
전면무효!
전면 무효!
아, 너무 잘했어. 감사해요. 예, 또 오세요. 내일 또 오세요. 아, 이분에 <laughs> 아니, 전면무효는 처음 들어봐. 아, 너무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또 우리 전라도 명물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강진 우파가 왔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호남이 낳고 호남이 기르고 호남이 만든 강진우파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잘한다.
예, 아주 얼마 전에 남태령에서 전농 집회가 있었습니다. 그 남태령에서 저 해남 밑에서부터 저 농민들이 뭐 트랙터를 끌고 올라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여러분들 그 자리에 계셨습니까? 그때 여러분 그때 남태령에서 이제 그 농민들이 트랙터가 끌고 올라온다 했는데 저 사람들은 다 가짜입니다. 왜냐? 트랙터가 다 새 거거든요. 그런 게 다 저 사람들 가짜 농민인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지냈냐면요. 저 어렸을 때 비닐하우스에서 부모님 도와준다고 고추 심고 감자 심고 깻잎 심고 그거 수확하고 공판장에다 내다 팔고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진짜 농민입니다. 제가 진짜 농민이고 저 사람들 다 가짜예요. 어? 저 사람들은 트랙터나 그 뭘 줄 알지 저 고추 파종하는 거나 비닐을 이거 그 어떻게 썰어갖고 이거 세팅하는 것도 몰라요. 저 어렸을 때요. 그 아버지가 이거 비, 비닐 이거 잘라라길래 잘라갔거든요. 근데 잘못 잘라다고 욕 뒤지게 얻어먹었어요. 그러면서 나 농사 그렇게 했거든요. 저 사람들은 트랙터만 몰 줄 알지 타이어도 다 새 거예요. 그러니까 가짜예요. 저 사람들은 원래 그런 놈들입니다. 예?
저 사람들은 지난 문재인 정부 때도 해남서부터 트랙터 끌고 이제 올라온다고 제 강진 군청에서도 트랙터를 세워놨었거든요. 근데 문재인 때는 가다가 멈췄어. 근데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끌고 올라오고 저렇게 했는데 저 사람들 뭐 한 건지 모르겠어요. 진짜 참말로. 예? 저 사람들이 원래 그런 놈들입니다. 저 사람들은 고생을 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죠. 즉 우리가 왜 한동훈 같은 사람들을 싫어합니까? 왜냐? 고생을 해본 적도 없기 때문입니다. 왜? 말 그대로 좋은 집안, 좋은 차, 좋은 집에서 계속 살다 보니, 보면서 온실 속 화초처럼 지낸 사람이 뭔 정치를 하겠다고 우리 같은 서민들 마음도 모르면서 맨날 하는 말이 딱 안경 딱 이렇게 딱 올리면서 제가 국민 눈높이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제 책을 많이 사주셔야 됩니다. 책을 사주지 않는다는 거는 국민 눈높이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맨날 이런 식으로 또 하지 않습니까? 예? 그리고 한동훈만큼 나쁜 놈들 저 민주당 것들이잖아요. 어제 보니까 민주당 의원 여러 명이 여기 헌재 앞에 마음대로 들락날락거리더라고요. 우리 우파 시민들이 항의했거든요. 내가 찾아가서 이 배지 있지 않습니까? 저 사람들 이 배지 달고 다니거든요. 빨간색에다가 흰색으로 탄핵이라고 적힌 배지를 이 달고 다니길래 내가 이걸 딱 달고 저 민주당 의원 찾아갔어요. 찾아가서 전라도 사투리로 아따 의원님들, 에? 전라도단 위해서 일 잘 해주셔 내가 그랬거든요. 그래서 진짜 자기 지지자인 줄 알아가지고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. 저 전라도에서 왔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 손 잡으면서 악수를 해주더라고요. 근데 저 제 핸드폰에 태극기에다가 Stop the Steal이라고 붙여져 있는데 그거 모르더라고. 모르고 탄핵이라고 하면서 내가 그 전라도 사투리 쓰니까 진짜 자기 지지자인 줄 알아가지고 내 손을 잡아주면서 악수해주면서 아이고 정말 고생 많으셔. 저희 민주당이 잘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딱 가면서 하는 말이 우리더러 뭐라 그러냐. 너무 시끄럽다. 우리 구호 외치는 거 시끄럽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있는 것이 좀비래요. 좀비. 예? 살아 움직이는 그 좀비라고 하면서 막 뭐라 하더라고요. 아이고 참말로 저것들이 그런 놈들이에요. 예? 그리고 저것들은 산불 있지 않습니까? 산불도 이제 신경도 안 쓰잖아요. 예? 뭐답니까? 곧 있으면요 문재인에 있는 양산까지 산불이 번지게 생겼는데 뭐하고 있어요?
제발 좀 번져라 이씨.
예? 예? 만약에 문재인 그 있는 양산 사저에 지금 불나잖아요. 그럼 문재인이 이럴 거예요.